저 여기 충전
뭐? 영화 속 장면 어디라고? 일로 걸어가는 거야?
여기서 버스 탔는데 여자가 못 내려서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남자가 이렇게 버스를 세우는 장면이 있거든.
아, 일로 간다고? 여기 나오는 거야?
여기를 버스 정류처럼 만들었어, 여기를.
아, 여기 멋있다. 아, 여기 나오는 거야?
여기를 버스 정류처럼 만들었어, 여기를.
아,
자, 서봐. 하나, 둘, 셋, 하나. 수원은 되게 예쁜 데가 많아. 사람들 막 내리기도 하고, 그치.
다 보이냐? 이야.
코 빨개졌어?
아니,
여기서 춤 추면 되잖아.
맞아. 가다 봐.
무서워. 여긴 큰 사람은
<laughs> 아빠 못 따라해.
또 왔어 여기?
아, 바람 엄청 크다. 이빨이 찢어졌네. 바람 때문에 그런가 봐.
아니야.
뭐라?
쥐 때문에 그런 거야.
저기까지 가는 거야? 엄청 넓다.
저기가 공사 중이야.
그래?
슈퍼맨. 저거 슈퍼맨 아니야? 아, 새네. 뭐 연습 아닌가.
여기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신기한 건가? 엄청 머네.
하면 안 돼?
근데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못하겠다.
나 잘 안 나왔잖아요.
오, 보자.
나 바꾸자.
우와, 아빠 보자, 아빠 보자.
어머.
이야, 멋있다, 이거.
나 바꿀래.
그냥 인원수에 맞춰서
엄마, 여기 산도. 와. 우리가 오, 우리.
인차 어땠어?
재밌겠어.
재밌어?
벽돌이 되게 좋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이구.
이렇게 했겠다. 이렇게 해서 올렸을까?
여인의 향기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